맛있는 사과도 무심코 잘못 먹으면 독을 먹는 것과 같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사실 사과를 제대로 드신다면 변비와 암을 이겨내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무적의 과일입니다. 천연 보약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사과를 잘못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사과를 잘못 드시게 되면 천연 보약이 아니라 몸에 해가 되는 독을 먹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사과를 잘못 먹는 분들과 사과에 대한 오해를 풀고요. 추가로 사과를 제대로 먹는 방법과 사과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과 레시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건강짝꿍 김선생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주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사과를 어떻게 잘못 먹을 수가 있나요?
사과씨를 먹었을 경우입니다.
누가 사과씨를 먹나요?
사과를 통째로 갈아서 드시는 경우 종종 사과씨를 제거하지 않고 드시는 경우가 있으시죠? 사실 사과씨에 시아노화합물이라는 청산가리 계통의 독성이 들어있습니다. 물론 성인이 소량의 씨를 씹어서 삼킨다고 해도 몸에 큰 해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만, 노인 혹은 어린아이의 경우 일반 사람들에 비해 독성에 대한 내성이 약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괜히 걱정했잖아요.
주의해서 나쁠 건 없으니깐요. 혹시나 지속해서 섭취하는 경우에 두통과 현기증, 구토가 유발될 수 있으니 사과를 드실 때는 반드시 사과씨를 제거해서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는 치아가 좋지 않은 분이 사과를 드실 때입니다.
사과가 치아에 안 좋나요?
치아에 있어서 탄산음료보다 사과가 안 좋습니다. 이유는 충치 번식에 필요한 산과 당분을 모두 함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영국 킹스칼리지 런던 치과 연구소 데이비드 바틀렛 박사 연구팀은 약 1000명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료, 주류 과일이 치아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했는데요. 그 결과 탄산음료나 술보다도 사과가 치아에 가장 안 좋았다고 합니다. 특히 사과를 먹을 때 상아질 손상 위험이 3.7배나 더 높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상아질은 치아의 혈관과 신경을 둘러싼 조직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치아를 보호하면서 사과를 먹을 수 있나요?
몇몇은 사과를 먹기 전에 양치하고 먹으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정말 맛없이 사과를 먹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사과를 먹고 난 뒤 물로 이 반을 헹궈주시고요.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활용해 치아 사이에 껴있는 사과 찌꺼기를 깨끗이 제거해주세요.
사과에 대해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유튜브에서 보면 갈변된 사과를 먹으면 암에 걸릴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결론적으로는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 유튜브에서는 갈변된 사과를 먹으면 활성산소가 생성되어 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사과는 항산화 물질이 많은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그런 사과가 갈변되었다고 활성산소를 생성시켜 암을 유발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갈변의 주요 원인은 사과의 폴리페놀 산화 효소 때문인데요. 이 효소가 산소와 만나면 갈색의 색소인 멜라닌이 생성되어 단순히 갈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사과가 갈변되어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고 색과 맛이 다소 변질될 수 있지만요.
갈변되었다고 활성산소가 급격히 많아지진 않고요. 우리 몸에 해가 되지 않습니다. 갈변 사과에 대한 오해는 우리나라에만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그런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마치 선풍기 틀어놓고 자면 호흡곤란이 올 수 있다는 괴담이랑 비슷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조금 찜찜하네요. 그러면 사과의 갈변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알려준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자른 사과의 갈변을 막고 싶으시다면 랩으로 밀착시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산소와 접촉을 최소화해서 갈변을 막는 방법이죠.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아침에 먹으면 금사과, 저녁에 먹으면 독사과라는데 이 말이 사실인가요?
결론적으로 아침에도 금사과, 저녁에도 금사과입니다. 이 말이 나오게 된 것을 추측해보면 아침에 사과를 먹는 게 좋겠다고 강조하기 위해 나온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먹으나 밤에 먹으나 사과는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만 밤늦게 먹지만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아침에 왜 사과가 좋다고 하는 건가요?
사과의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 성분이 들어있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를 맑고 하얗게 가꿔주는 효능도 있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노화 및 암 예방을 도와주기도 하고요.
그러면 왜 저녁에 사과를 먹지 말라는 얘기가 나온 건가요?
저녁에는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사과에는 새콤달콤한 맛을 내게 하는 산이 있는데요. 이 물질이 위벽을 자극해서 속쓰림을 유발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밤에 공복 상태에서 사과를 먹게 되면 속쓰림을 경험한 분들의 얘기가 와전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녁에 사과를 먹어도 되나요?
먹어도 됩니다만 사과를 떠나서 밤늦게 음식을 먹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다이어트와 숙면을 위해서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밤늦게 사과를 먹게 되면 사과에 있는 과당이 지방으로 전환되기 쉽고요. 사과의 칼로리가 다른 과일에 비해 다소 높은 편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위해서라면 밤늦게 드시지 마세요. 또한 밤늦게 드시면 사과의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유도해서 숙면에 방해를 줍니다. 자는 동안 식이섬유가 가스를 만들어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사과를 제대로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세요.
사과 껍질 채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사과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물질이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 껍질이 붉은 빛을 띠는 이유도 안토시아닌 때문입니다.
사과 껍질에 잔류 농약이 있을까봐 걱정돼요.
농촌진흥청에서 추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과를 물에 1분 정도 푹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사과 꼭지가 달린 움푹 들어간 부분에는 상대적으로 농약이 잔류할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잘라내고 드시길 권장드릴게요.
이제 사과랑 먹으면 좋은 음식과 레시피를 알려주세요.
먼저 당근입니다. 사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 당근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해서 함께 먹으면 다양한 비타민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고요.
사과와 당근 둘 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침마다 쉽게 드실 수 있는 사과 당근 주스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과 1개, 당근 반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사과는 씨와 꼭지를 제거하고 당근은 껍질을 제거해 주세요. 그 다음 믹서기에 사과와 당근 그리고 물 1컵, 꿀 반 스푼 정도 넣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 기호에 따라 꿀의 양은 조절하고 당근에 있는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려면 올리브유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두 번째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를 많이 드시게 되면 방귀가 나오곤 하시죠?
방귀 냄새가 많이 지독하더라고요.
고구마를 소화시키는데 우리 몸에서 부담을 느끼곤 하는데요. 이때 사과의 펙틴 성분이 장에 가스가 차는 것을 막아줘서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구마에도 비타민 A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사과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많아 함께 섭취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 고구마 샐러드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고구마 한 개의 껍질을 까서 깍둑썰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물 2컵에 설탕 2스푼을 넣고 고구마를 삶아주세요. 사과는 씨와 꼭지를 제거하고 사과도 깍둑썰기 해주시고요. 볼에 사과와 고구마를 담고 마요네즈 4스푼과 꿀 1스푼을 넣어 비벼주세요. 맛있는 사과 고구마 샐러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주세요.
사과는 천연 보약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변비와 암을 이겨낼 수 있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먹지 않으면 몸에 해가 될 수 있는데요. 먼저 사과씨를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치아에 안 좋으니 주의해서 섭취해주세요. 그리고 사과에 대한 오해를 풀었는데요. 갈변된 사과를 먹더라도 몸에 해가 되지 않고요. 아침에도 금사과, 저녁에도 금사과입니다. 하지만 너무 늦은 저녁에 먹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사과를 제대로 드시려면 껍질까지 드셔야 합니다만 잔류농약이 있을 수 있으니 깨끗이 씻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사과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먼저 당근입니다. 사과 당근 주스 레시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구마입니다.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사과 고구마 샐러드 레시피도 소개해드렸고요. 사과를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